한동훈이 밥 먹자고 하니까 건강상 이유로 못 먹겠어요. 그러놓고는 비대위원들만 만나. 저녁을 먹어. 점심을 먹자는데 건강상 이유로 못 먹겠다고 그래놓고는 지들끼리 먹어.
저녁은 <laughs> 예, 이제 요단강 건너자 이런 얘기지.
요단강이요? <laughs> 2년 전부터 이제 그 헤어지고 난 다음부터 엄청 까요. 가족을 그렇게 까. 가족 사진을 놓고 막 하면서.
가족 뭘 왜 까?
그러니까 뭘 깔 게 뭐 있어. 그러니까 다 허위지. 근데 그걸 저희가 허위로 고소 또 가만히 있으니까 허위로 고소를 안 하니까 더 까. 안 되겠다. 이거 스토킹.
그 고소했어?
제가 이제 도저히 못 참겠어서 고소를 했죠. 저만 고소한 게 아니라 저희 가족들도 고소를 했어요. 가족들도 고소하니까
애들도?
네, 애들도.
애들 이름으로?
애들도 뭐 하고 그러니까 애들도 고소했어. 그래서 그게 아마 이제 재판부에서 다 인정돼가지고 잠정 그 스토킹법 처벌법상의 잠정 조치 이런 게 있거든요.
그건 뭐야?
먼저 너 스토킹 하지 마라. 그렇게 뭐 잠정 조치라는 걸 발령을 먼저 해줘요.
아, 그래서 뭐 접근 금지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네, 그거하고 똑같아. 그런 것처럼 접근 금지하고 스토킹 금지하고 딱 그렇게 발령 잠정 조치를 해. 잠정 조치를 위반하면 잠정 조치 위반으로 또 처벌돼요. 별도로. 스토킹도 스토킹이지만 별도로 또, 예, 그런 게 스토킹법에 의해서 저렇게 있어요.
아, 별도로.
스토킹법에.
아, 이 여성들 요거 잘 알아둬야 되겠다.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 여성이고 다 똑같아요.
남성들도 스토킹을 당하는 사람들은.
예. 스토킹의 범위가 단순히 쫓아다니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사이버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서 계속 똑같은 이름 계속 얘기하고 신상 공개하고 뭐 주소
나 공격하는 놈들이 있던데 지속적으로 똑같은 아이디로.
아 그런 거 예, 스토킹에 그 계속 모아가 귀찮아서 안 하지 우리가.
아, 그런 게 이게 해당되는 거야? 우리 귀찮아서 안 했는데.
귀찮아서 안 하는데 모으면 엄청 많아요. 나도 귀찮아서 안 했는데 한번 모아 보니까 몇십 회야 몇십 회. 그냥 주구장창이야.
그러니까 아니 아이디를 내가 기억을 해.
가족들도 주구장창. 예.
하도 동네방네 그냥 어디 주구장창.
주구장창. 예.
아, 그런 게 저기구나.
예.
오케이, 알았어.
개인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이름, 사진, 뭐 주소 뭐 이런 거 계속 공개하고 그러면 저렇게 잠정조치 위반도 처벌되고 응급조치 위반도 처벌되고 뭐 그리고 스토킹도 자체도 처벌이고, 예, 저런 게 한 1, 2년 전부터 법이 생겨가지고 그런 게 세요.
응. 어, 어,
근데 그거를 하도 저희 가족들도 그렇고 많이 스토킹으로 계속 잠정조치 신청하고 그러니까 이제 형사재판부가 대충 다 아는 것 같아.
어, 어,
판사들이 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얘기들을 하는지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 그래. 어.
예, 가족 비방하는 거 조심해라.
음.
아, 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 굳이 굳이 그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예, 재판부에서 저는 그쪽 얘기는 아예 한마디도 안 하니까 저는 뭐 김세의 얘기를 하는 일이 없으니까.
아, 재판부에서. 굳이 그 얘기를 했어.
그런데 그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아, 재판부에서 이거 기사에도 나왔네.
예, 재판부가 아주 네 가족 비방하는 거 조심해라.
재판부에서 딱 얘기를 했네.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김용호 부장도 그 가족을 그렇게 또 공격을 많이 했거든요.
네.
김용호 부장 가족도 또 고소를 했어요.
김용호의 가족이 부인이
네, 부인하고 애가
이 저 스토킹 하면 또 배현진 이게 있네.
저렇게 된다니까요.
아.
스토킹 범죄 처벌법이라는 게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하도 다 스토킹이고 요즘 스토킹이 굉장히 세요. 예. 그러니까 스토킹이 꼭 남녀 관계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저렇게 나 배현진의 약혼남이다. 저렇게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저게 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죠.
걸로. 저,
윤 대통령은 야, 이걸 여기서 이제 이 정국을 헤쳐나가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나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지. 예.
그러면서 정진석 비서실장을 백전노장 나름 그래도 지금 현재 있는 국회의원들 중에서 제일 그나마 정치력이 있는 게 구력이 있어요.
구력이 있지.
왜냐하면 영남 쪽 국회의원들은 선수를 아무리 쌓아도 정치력이 없어요.
그래.
왜냐하면 뭐 공천 받을 능력밖에 없어.
그래.
공천만 잘 받으면 되거든.
그래.
그럼 그냥 선수가 쌓여.
아, 그리고 피가, 호랑이 피가 있잖아. 아버지가 정성모 아니야.
그러니까 아버지랑 본인이랑 합치면 몇 선이냐면 아버지도 6선이었거든요.
아버지가. 에이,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5선이니까 11선이야.
11선이야.
거기다가 충청도에서 11선 한다는 거.
아유, 충청도에는 맹주야, 맹주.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아버지도 비례로 한번, 지역으로 한번, 비례로 한번, 지역으로 한번.
집안이. 대단하거든.
정진석도 비례로 냈다, 지역으로 냈다, 비례로 냈다, 지역으로 냈다가 막 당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해가지고 네
그렇게. 그리고 충청도 아니야. 이 충청도의 구력이란 거는 협상에 안 돼, 안 돼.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협상을 할 때는
충청도야, 이거.
이 어떤 자기 스스로를 어떤 한계를 두면 협상이 안 되거든요. 충청도 사람은 그런 게 없어.
아, 그려, 그려 하면서 다 들어줄 것 같이 그려, 그려 하는데 그게 다 들어주는 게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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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수박값, 이거 수박 얼마예요? 그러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사는 사람이 알지. <laughs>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면 2,000원에 주세요. 그랬더니 냅둬요. 뒀다 개나 먹이게 돼지나 먹이게. <laughs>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충청도 사람들의 화법을 잘 이해해야 된다는 거야.
예.
근데 정진석은 충청도이기 때문에 이게 밀고 땡기고가 이게 귀신이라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저 정진석을 비서실장에 앉힌 거는 저건 나이스 샷이야. 내가 볼 때.
예. 그래서 정진석이나 돼야 이재명이랑 어떻게 좀 얘기가 된다.
예. 어. 아.
석이가 김이 샜어.
그렇지.
자기들 안 만나주니까.
그러니까 조국이
그러니까 갑자기 조국하고 이준석이 다 같이 해서 채상병 특검해라 이러고.
그러고 나왔어.
예. 그리고 조국은 범야권 연석회의하자. 조국 열받지. 자기도 더 급한데 자기가. 지금 사법리스크 제일 급한 건 조국이에요. 당장 구속돼.
그렇죠.
땅땅 두들기면 구속돼.
그렇지. 제일 급하지.
제일 급해요. 근데 자기는 지금 대통령 만나서 나 좀 살려주셔 하고 싶은데. 어?
아, 다 급한 놈들이야. 이재명도 급하지만 저 당수들이 다 급한.
다 급해. 이준석이도 급해.
이준석이도 급해요. 지금 급해. 근데 제일 급한 건 조국이지.
제일 급한 게 조국이야.
이준석도 급하거든 지금.
이준석이는 괜히 조국 저거 손 들어주고 저거 뭐야 저거. 어?
제 표정이 지금 안 좋아.
예. 아니 그러니까 된 날 하루는 좋았는데 되고 나서 보니까 뭐가 없어 별로.
요즘. 지금 표정이
안 알아줘 사람들이.
그리고 잘 이제 개망신 당할 날만 옥죄 오거든.
예. 남았어. 예.
지금 자자 옥죄 오는 게 이제 그
지난주에 왜 전화 막 오고 그랬던 게 그 경찰서에서 그 이준석 고발 사건 그것 때문에 전화 온 거라며요.
그렇지. 그것도
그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준석이 고소한 거죠.
이준석이 날 고소한 거지.
허위학력 그 얘기를 하니까.
그렇지.
그때 폴리티코 김영윤 소장이랑 같이 허위학력 얘기를 하니까 고소를 한 건데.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그 얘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뭉개고 있는 거예요.
허위학력 얘기가.
뭉개고 있는 거야.
경찰서에서 뭐 그걸 결론 안 내렸어요?
그거 이제 내가 요즘에 몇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재명 그 피습 관련해서 이재명 피습 이상한 거 얘기했다가 민주당에서도 고소하고 또 이재명 측에서도 고소하고 해서 두 번 한 사안을 가지고 두 군데서 고소했더라고 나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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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조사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준석이 그건데 준석이 그거는 이제 조사 받았는데 이제 뭉개고 있어요.
음. 음. 음.
조사했어 난 가서 그 이준석이 건.
음.
근데 이제 결과를 안 내놓고 이제 뭉개고 있고 나뿐만 아니라 김영윤 소장도.
음. 네.
그래서 김영윤 소장이 이제 그거를 이제 왜 선관위 고발할 거예요.
선관위에다 고발해야지. 저 허위학력 얘기를. 음.
했을 거라마.
음.
그리고선 경찰에 왜 조사했는데 결과가 안 나오냐 그랬더니 검토 중이요.
음. 음.
거기도 그거잖아. 충청도 시군가 검토 중이요.
음. 음.
계속 뭉개고 있다는 거야.
음.
왜냐하면 지네들이 답을 못 내놓는 거야.
음.
그러면 이봉규나 김영윤이 얘기한 학력 그 우리가 저 의혹을 한 거 아니에요?
음.
그거를 이준석이 고발했는데 이준석 손을 들어줄자니 이상한 게 지금 이준석이 졸업했다는 그 다음에 이제 복수 전공했다는 확신이 없으니까 이준석 손도 못 들어주고 그렇다고 우리 손 들어주자니 그럼 이준석 당선됐는데 이번에 처음에는 이제 선거 결과까지 눈치 보고 떨어지면 어떻게 바로 이제 어떻게 내 추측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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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떨어지면 어떻게 바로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당선돼 버렸네.
네.
그러니까 이게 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시간만 끌고 있는 거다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골치 아프지. 떨어지도 못하고. 음.
그런데 일단은 무조건 일단 하나는 무조건 아니야. 복수 전공은 무조건 아니기 때문에 졸업의 여부는 뭐 하버드 졸업증명서 떼봐야 알아요.
네. 나는 걔가 제일 이상한 게 하나가 뭐냐면요. 졸업 앨범을 보통 내놓거든요. 졸업했냐 안 했냐 하면.
졸업 앨범을 근데
근데 걔 졸업 앨범을 안 내놓더라.
아니 근데 졸업 앨범을 안 찍은 사람도 가끔은 있긴 있다고 그러는데 아 근데 하버드는 이건 안 찍을 수가 없다.
하버드 졸업 앨범 안 찍은 사람 난 못 봤어.
<laughs> 그렇지. 그건 일생의 자랑인데 하버드 졸업 앨범 안 찍는 건 말이 안 된다.
네. 서울대학교 졸업 앨범도 안 찍은 사람 나 못 봤거든요.
아 그건 그렇지.
네. 서울대 졸업 앨범보다 더 센 게 하버드인데 하버드 졸업 앨범을 안 찍어?
서울대도 그렇지. 그렇지. 그거는 그건 안 찍을 수가 없다.
그것도 대학원도 아니고 학부를?
그건 말이 안 된다.
네?
그렇지. 근데
하버드 학부가 1,800명밖에 안 돼요, 한 학년이.
그리고 하버드를 진짜 말이 안 된다.
네.
그거는 무슨 예를 들어서 뭐 주립대 같은 거 뭐
네. 아니, 그리고 얘가 무슨 1년, 2년 있다가 졸업했거나 그래서 같은 학년이 아니라서 그런 건 모르는데 얘 4년 만에 딱 졸업했어요.
그렇지.
그럼 당연히 졸업 앨범이 나와야지.
졸업 앨범을 얘가 학생증은 깠거든.
네. 졸업 앨범을 깐 적이 없어.
근데 졸업 앨범 안 깐 거 이상하다.
졸업 앨범 까야지.
그리고 자기가 졸업한 학교에 본인이 졸업증명서 신청하면요.
네. 네.
아무리 외국에 있는 대학이라도 다 신청하면 우편으로 다 받아.
받아요. 다 받아.
나도 그래.
네.
나도 우편으로 다 받았거든.
받아요. 보내줘요.
근데 무슨 실이 붙어서, 그러니까 실이라는 건 봉인 붙어서 와.
네. 네. 빵 이렇게 봉인해가지고. 네.
그런데 얘가 선거에 나가려면은 그거 요청해서 받으면 되고 선거에 나갈 것뿐만 아니라 우리 같은 놈이 학력에 대해서 시비를 거니까 이거를 박살내기 위해서라도 하버드 요청해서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받아야 되는데 얘는 보니까 그런 게 없이 무슨 clearing house인지 뭔지 어디 이상한 거 지가 그거 원래 지가 신청하는 거거든요.
아니 clearing house가 뭐냐?
Clearing house는.
아니 그게 뭐요 clearing.
거기에다가 지가 하버드 economy computer science 두 개 했다고 써놓고는 그걸 근거로 내놔. 그 경찰들이 이게 뭔지 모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야.
안 돼, clearing house 난 요번에 준석이 건 다루면서 처음 알았고.
네. 네.
알았어?
아, 그게 외국 그 학위를 저기 알 수가 없으니까 한꺼번에 등록하는 데가 있어요. 그게 clearing house예요.
그 본인이 등록하는 거라며.
본인이 등록하는 거예요. 본인이 등록해.
근데 그 본인이 등록하고 거기서 검증하는 건 아니잖아.
네. 검증을 할 수가 없죠. 어떻게 검증을 해요.
아, 본인이 등록한 건 뭐 위조로 어차피 등록하는 거는 뭐 누구나 다 등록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래도 이제 뭐 등록을 해놓으면 이제 동기들이라든지 뭐 이렇게 쭉 놓고 보면 비교는 되니까 그런 건데 일단 등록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어디서 해주는 건 아니에요.
글쎄.
네.
그러면 하버드 졸업장을 왜 안 까고 왜 하버드 졸업 앨범을 안 까냐 이거야.
졸업장은 뭐 어디서 무슨 뭐 Art of Bachelor로 하나 깠을걸요?
지 이름 써 있는 거? 그 졸업장도 좀 이상하다는 얘기는 있어요.
그 졸업장 이상하다는 거야.
그 졸업장 이상하다는 얘기했어.
저 도장이 안 찍혔어.
왜냐면 컴퓨터 사이언스인데 이상하게 Art of Bachelor로 일단 나왔고 좀 이상하다는 얘기가 있어. 그러니까 졸업장을 얘가 빨리 안 까고 이상하게 했는데 졸업장도 졸업장이지만 제일 그냥 앨범 까면 제일 확실하거든요.
그렇지. 아니 근데 그렇다.
전공 딱 해가지고.
주립대도 아니고 하버드 앨범을 안 찍는다는 건 있을 수 없다.
그럼요. 아니 저는 그 한 번도 학력 의문이 없는 게 일단 저 동기들이 한 대여섯 명 있는데 일단 공수처장 했던 그 양반 있잖아요.
어, 어, 어,
김진우. 거기가 저랑 하버드 LLM 동기예요.
어,
저 앨범에 제 바로 옆에 있어.
어.
그 누가 뭐라 그럴 거야.
그렇지.
아, 그런 사람이 많아요. 제 동기들이.
나도 동기 4명 있어.
예. 네, 그러니까 동기들이 원래 동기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걸로 끝나는 거지.
4명. 입학 동기. 그렇지. 그런데 이제 동기.
피어 리뷰. 저런 거 하나 깠어, 준석이가. 하버드 그 졸업장을. 근데 저는 이제 학부 졸업장은 저렇게 Harvard University라고 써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제 거는 저 뭐 라틴어로 써 있어요.
음.
졸업장 전체가 영어로 안 돼 있고.
아, 아, 그게 또 대학원하고 학부하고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뭐,
예. 아까 학부도 영어로 써 있고 케네디 스쿨도 보니까 권영세 의원 거 졸업장을 보니까 영어로 돼 있더라고.
예. 음.
예.
그것도 학부마다 학부나 대학원 다른 그 칼리지마다 또 다른 그냥.
그러니까 대학원마다 이게 영어로 돼 있냐, 예, 영어로 돼 있냐, 라틴어로 돼 있냐가 다 달라요. 근데 로스쿨은 무조건 라틴어예요.
근데 뭐
예.
라틴어 그건 뭐 다를 수 있다고 그래.
네.
근데 저기에 지금 이상한 점이 있었거든.
음.
그게. 아, 그런데 진짜 졸업 앨범 안 까는 게 그렇다. 아, 그리고 그건 뭐 논란이 있다고 그래.
네. 네.
근데 복수 전공은 100% 이건 자기도 인정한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 복수 전공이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야. 그건 하버드엔 또 경제학과 복수 전공이 없고 그다음에 얘가 그다음에 말을 바꿔서 joint concentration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또 경제학이 없다는 것도 밝혀졌어요.
네. 네. Joint concentration도 경제학은 안 돼. 경제학은 안 돼. 그거 한번 이렇게 갖고 와봐요.
저거 뭐야?
예.
가져봐요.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제 졸업장.
어, 졸업장이야?
예. 제가 또 뭐 별로 자랑할 게 없으니까 이런 걸 또 걸어놔요.
야, 이거 하버드 야, 야, 하버드 졸업장은 뭐 이렇게 또 걸어놓는구나.
예. 걸어놓을 게 별로 없잖아요, 사실.
야, 야, 나는,
이렇게 걸어놔야지 또 이렇게. 그러니까 좀 이렇게 보시면 잘 한번 이렇게 좀 기왕 이렇게 클로즈업 같은 거 좀 한번 해봐요.
야, <laughs> 클로즈업 것은, 야, 야, 반사 안 되게 비슷.
예, 우리가 또 클로즈업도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하여튼 문제는 저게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는 게 선거 그 나가면서 저 뭐야 선관위에 제출한 거에 보면은 지금도 컴퓨터하고 경제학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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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화센터, 어학당 그런 거, 평생교육원 그런 거 비슷한 거예요. 익스텐션 스쿨이.
복수 전공을 해놨잖아. 지금도 네이버 지금 쳐보세요.
네.
이준석 학력에 지금도 네이버에 예?
음, 음.
복수 전공을 쳐놨어, 써놨어. 저 봐. 참여해서 수정한 게 2024년 3월 25일이야.
네.
그 우리 학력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저거 말고 그냥 선관위에다 신고한 것도 신고한 것도 저렇게 해놨어요.
신고한 것도 저거야. 그 저게 사기라는 거야. 나는 저거.
저거 두 개가 말이 안 돼.
저게 사기야.
경제학 학사 갖고 와라. 그러면 돼.
그렇지. 경제학
컴퓨터과학 학사고 뭐고 하네. 경제학 학사를 가져와라.
학사가 사기라는 거야, 저게. 에?
말이 안 된다.
그리고 joint concentration으로 나중에 말을 바꿨는데 경제학과에는 하버드는 joint concentration 허용 안 한다고 학칙에 나와 있어.
예.
학칙에.
그 학칙, 그 우리 한때 그거 쫙 놓고 많이 했는데. 예. 아니, 그러니까 얘가 대학교를 다니긴 다녔어요. 왜냐면 그때 다녔던 사람들은 많이 있어.
아이, 그건 다녔어. 4년 다녔고 학생증도 있고.
근데 다니긴 다녔어.
아니 그리고 학점도 땄다니까. 중국어 관련 8개인가 따고 뭐 학점도 많이 땄어요. 근데 이제
근데 하버드가 사실은 제일 어려운 데가 하버드 학부 중에서 하버드 학부가 1,800명밖에 안 뽑거든요. 근데 전국에 미국에 있는 전국 대학교, 아니, 전국 고등학교 한 3,000개 정도 있는데 그 3,000개 고등학교의 전교 1등이면서 SAT라고 시험 보는 거 있잖아요. 그 SAT가 세 과목이 있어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상이 만점인 애이면서 전교 1등인 애들이 3,000명 정도가 하버드를 지원하는데 그 중에 5분의 3만 합격해요.
와도 안 되는 거지. 그렇지.
네, 5분의 2는 떨어져요.
게다가 아니, 그리고 전 세계에서 또 오잖아.
40%는. 전 세계에서도 와요.
예.
전 세계에서도 오는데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이 들어가기 힘들고 웬만한 고등학교에 하버드를 한 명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런데 문제는
그러니까 그것도 경제학은
경제학은 거기서 제일 어려워요.
제일 어렵다며.
제일 어려워. 제일 어려워.
왜 노벨상이 수두룩해요, 저 하버드 경제학은.
네. 그래서 중국 애들도 그렇고 아시아 애들이 경제 하버드 학부 경제학을 그 타이틀을 달기 위해서 다 저런 식으로 딴 과에 들어가서 joint concentration으로 economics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economics는 joint concentration이든 뭐든 아무것도 못하게 해.
안 하는 거야.
아무것도 몇 개 전공이 있어요. 저 six departments including economics, economic, 응용수학, 심리학, 그러니까 applied mathematics and psychology, 그리고 oddly do not allow joint concentration을 인정하지 않아.
Do not allow잖아. Do not allow.
인정하지 않아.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지 않는다고 나오잖아.
예. 그리고 2022년부터인가는 그 복수전공 비슷한 게 허용이 돼요. 그 전에 아예 하버드나 프린스턴은 복수전공 자체가 없었는데 이제는 2022년부터 복수전공 같은 게 예, 2022년부터는
22년. 다 준석이 졸업하고 한참 후니까.
준석이는 2007년에 졸업했기 때문에 예.
야, 그때 학칙을 찾았어, 김용윤 선생.
예, 그때는 복수 전공 자체가 없어요.
그때 학칙에 나오는 게 저기는 do not allow잖아.
예. 네.
그때 학칙에는 does not participate joint concentration에.
그 영어로 복수 전공은 double concentration인데 이제는 double concentration이 있어요. 요즘 학칙을 보면 double concentration이 있는데 요즘 학칙에도 double concentration에서 economic은 안 돼.
네.
안 돼요. 그러니까 복수 전공도 거짓말이고 joint concentration 한 것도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선거법 위반이고 우린 그걸 제기한 거야. 그리고 졸업은
2023년 6월부터 policy가 change 됐네. Social study 하는 학생들이 economic을 double concentration 할 수 있도록 됐네. 2023년부터.
2023년부터.
6월부터. 그 전에 안 됐어.
안 된 거야. 그 전에는.
안 됐어.
2023년 6월부터야.
첫 번째 문장이 double concentrations differ in important ways from joint concentration. Joint concentration과 double concentration은 다르다.
다르다.
예. 아니, 저기 복수 전공은 double major예요. Double major.
Major야.
예.
Double major.
지금도 double concentration이라고 하버드는 하지만 major하고 좀 달라요.
Double major Double major라고 하기도 하고 dual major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하여튼 복수 전공 야, 택도 없는 얘기야.
네.
야, 이거 띄워놓으면 머리 아파서.
아니, 머리 아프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더 신뢰감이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그래?
네. 아, 얘들이 뭘 좀 알고 찾는구나.
야, 강용석 야.
나는 뭔가 알고 찾는구나. 그렇지, 역시 강용석이구나. 이렇게.
<laughs>
근데 사실은 오늘 지금 사실 핫한 뉴스는 오늘 제일 핫한 뉴스는 그게 아니라 저거예요.
네. 뭐예요?
그 방시혁하고 방시혁의 하이브하고 뉴진스 아세요?
하이브하고 뉴진스 알지.
유진스예요, 뉴진스.
뉴진스. 뉴진스가 또 있어.
아, 유진스도 있어요?
전유진이 있지.
네.
저
현역가왕.
현역가왕의 전유진이.
그만 좀 해! 유진스.
아니 그게 아니라 전유진이 이제 노래 잘하고 이쁘니까 뉴진스가 세계적인 스타 아니야.
전유진 좀 그만 좀 해. 그러니까 전유진 팬클럽 이름이 유진스예요?
뉴진스가 이제 새로운 뉴진스야.
미치겠다, 미치겠어. 걔들은 유진스라 그러는구나.
나는 저 뉴진스보단 뉴진스가 좋아.
네, 뉴진스가 더 나아?
뉴진스가 더 나아. 뉴진스는 세계적으로 좀 난리 났잖아.
네, 글쎄, 근데 그 뉴진스가 이제 방시혁이 만든 게 아니라 방시혁이 SM에 민희진이라고 원래 저런 걸그룹 잘 만드는 그 SM이 원래 걸그룹 많이 했잖아요.
네. 그렇지.
그런 그 PD가 있는데, 그러니까 프로듀서가 있는데 걔를 데려다가 민희진을 데려다가 민희진이 딱 자기가 딱 해서 만든 게 뉴진스예요.
민희진.
근데 BTS는 지금 다 군대 가고 지금 거의 한 네다섯 명 군대 갔거든요. BTS는 이제 이름만 있는 거야 그냥. 이름만 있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뭐 BTS 무슨 뭐 콘서트가 아니라 BTS를 뭐 추모가 아니라 뭐라 그랬는데 BTS를 추억하며 <laughs> 추모한다 그러면 큰일 나지.
추억하면
큰일 나.
야, 맞아 죽는다.
그럼 아미들이 지금 다 말려.
야, 아미들 난리 나다. 이거 폭발시킨다 이거.
<laughs> 추억하면서 막 이런 거지.
추억.
뭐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뉴진스가 지금 하이브 먹여 살리는 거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 민희진은 오면서 그냥 온 게 아니라 회사를 차리고 자기 회사를 차리고 어도어라는 회사를 차리고 거기에 지분을 20%를 자기가 갖고 80%를 하이브에서 투자하고 뉴진스는 어도어랑 계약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지분을 가지고 들어왔지. 그래서 이제 하이브의 자회사를 만드는 거구나.
그렇죠.
아, 관계회사를 만들어서 뉴진스를 키운 거구나.
자회사를 만들어서 뉴진스가 떴어.
떴어 이제.
떴어.
이게 엄청 떴어 이게.
근데 이제 하이브가 보니까 민희진이가 약간 지금 뽕이 들어갔어 지금.
그리고 이게 먹으려고 그러네.
바람이 확 들어갔어. 아, 이게 보니까 딴 살림 차릴까 그런 생각도 하고 약간 방을 인정을 안 해.
먹으려고 그래.
대외적으로 혼자서 떠들 때 자기네 회사 애들하고 떠들 때 보면 BTS도 그거 원래 말이야.
방시혁을 인정 안 해.
내가 SM에서 다 해놨던 컨셉 그거 그대로 베낀 거야.
내가
뭐 이런 소리를 막 하고 인정을 안 해 방시혁을.
오.
그러니까 열받았어. 방시혁 그렇지 않아도 열받고 있는데 방시혁이 이렇게 꽂아놓은 부회장이 중간에 부사장인지 뭐가 하나 있는데 걔가 중간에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막 해가지고 방시혁과 민희진이 지금 사이가 엄청 벌어졌어요.
아, 그저 홍준표나 김경률 요런 김경률 같은 놈이구나.
김경률이야. 김경률 같은. 그래서 지금 딱 상황이 윤석열 한동훈의 관계와 방시혁 민희진의 관계가
아. 아. 그러니까 방시혁이 윤석열 대통령이고 민희진이가 한동훈.
예, 한동훈이야.
아.
왜냐면 지금 마시간 하이브를 국힘을 민희진은 지가 혼자 다 살리고 있다고 생각해.
지가 그렇게 생각하네.
그러니까 완전 내가 스타야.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는 언제든 이거 때려치고 나가면 따로 나가도 딴 데서 막 투자해가지고 하나 차려도 돼.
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신당 만들어도 되는 거야. 셀카 찍고 다.
아, 이제 한동훈은 이제 그런 식으로 마음을 먹으니까 그걸 김경률이가 이게 아,
저기 지금 어도어 경영진이라는 게 민희진인데 글로벌 국부펀드에 매각할 걸 검토한다잖아요.
아,
하이브? 니네 거 줘 80%. 어디다 팔아줄게.
아,
근데 그러니까 하이브는 뭐라 하고 있냐면 뉴진스? 별거 없어. 우리가 베끼면 돼. 그래가지고 웃기는 건 자기네가 자기를 베껴. 뉴진스를 베껴서 아이린? 아이립? 뭐, 예, 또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냥 거의 완벽하게 똑같이 만들어.
또 하나를 만드는 거야. 아, 자기 복제.
자기 복제를 해. 그러니까 이 민희진은 더 열받아.
아, 야, 이게 정치 싸움하고 비슷해지는구만.
더 열받아. 예.
이제 윤석열 한동훈 갈등과 비슷해지는구나.
근데 이제 방시혁 쪽에서 뭐라 그러냐면, 야, 민희진 너도 네 머리에서 나온 거 아니잖아. 어? 어차피 딴 데서 미국 것도 베끼고 일본 것도 베끼고 다 베낀 건데 뭘 베꼈니 안 베꼈니 소리를 하고 있어?
어,
이거죠. 소위 말하는 이 그 퍼블릭 도메인이라고. 저작권에서 항상 그렇게 싸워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퍼블릭 도메인. 어차피 인류 공통의 유산에서 다 나오는 거지.
어,
하늘 아래 새로운 게 어딨냐 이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아, 민희진도 일본 스피드를 카피했다. 다른 그룹을 카피했다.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이 밥 먹자고 하니까 건강상 이유로 못 먹겠어요. 그러놓고는 비대위원들만 만나. 저녁을 먹어. 점심을 먹자는데 건강상 이유로 못 먹겠다고 그래놓고는 저녁은 지들끼리 먹어.
<laughs> 예. 이제 요단강 건너자 이런 얘기지.
요단강이요? <laughs> 요단강은 죽는 거고 루비콘강을 건너는 거지.
아니, 루비콘강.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루비콘 며칠 후 강 건너가 만나리 만나리.
<laughs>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거지. 요단강은 죽는 거예요, 죽는 거. <laughs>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네, 요단강 건너면 안 되죠.
예.
네.
루비콘강이에요. 루비콘강. 아, 예. My way를 모색하나 이런 기사가들이 뜨잖아요.
예.
벌써.
아, 이거 아까 추모하는 거하고 오늘 요단강하고.
예. <laughs>
<laughs> 이게 5학년, 6학년들은 이런 게 귀엽게 봐주셔야 돼요.
예. 그렇죠.
이걸 가지고, 네.
이게 봐주셔야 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야, 저기.
그 장례식장만 가면 어떻게 하여간 며칠 후, 며칠 후. <laughs>
<laughs> 예.